하고 저도 사실 되게 힘들 때 좀 찾아서 듣는 음악이거든요.
네. 음.
그래서 정말 힘이 나고 앞으로 막 달려나갈 수 있는 그런 에너지를 다시 주는 그런 가사말이라서 너무너무 사랑하고 좋아합니다. 네.
호영이는?
아, 예, 어, 벌써 넘어왔어요? 네.
네네네.
제가 보니까 요거는 먼저 하는 게 좋더라고요.
네. 아. 어, 일단 저는 어, 되게 어, 일차원적으로 단순하게 생각해봤습니다.
네네.
지오디, 어, 지오디의 이름을 모르시는 분들도 어, 저희 있잖아, 쟤네 짜장면!
네.
이라고 하시잖아요.
아, 네.
저는 짜장면이 저희에게 가장 큰 파워가 있는 가사지 않을까.
대부분 어, 좀 어르신분들이 저희를 짜장면이라고 부르셨죠.
예. 예. 짜장면이라고 부르세요.
네.
예. 어디 가면 그, 아, 짜장면 있잖아.
어, 어 짜장면.
예. 제가 짜장면이에요, 항상.
네.
예.
<laughs> 어, 계상이는?
어, 저는 촛불 하나.
촛불 하나.
아.
아이씨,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 또 생각해야 돼. 참.
지오 힘들 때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
아, 이거 아, 너무 좋죠.
너무 좋죠. 네.
손잡아줄게.
자, 준이 형은?
어, 나는 솔직히
Like this show. Like this show to the break of dawn.
아, 최고죠, 최고.
Like this show to the break of dawn. 아.
아니, 나는 아, 난 솔직히 난 진짜로 촛불 하나 좋아하긴 하는데.
네네네. 아, 똑같은 노래 해도 돼요.
아, 근데 너무너무 재미없잖아.
본인이 생각하는 거니까.
뭔지 알지?
재미는 없죠.
뭔지 알죠?
어, 그렇기 때문에 나는 거짓말.
거짓말.
그죠?
거짓말 아닙니다.
그죠?
거짓말.
그죠?
이게 얼마나 따뜻한 따뜻한 가사예요, 그죠?
거짓말.
자기는 진짜 이 사람을 사랑하는데 사랑하기 때문에 내는 이, 이 사람한테 몹쓸 사람이야. 그래서 이 사람 버리는 거야.
네네 네네.
어? 그죠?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이, 되게 아름다워. 일, 일단 진영이 자식이 가사 잘 써. 어, 걔는 천재야.
네네.
이자 좀 이상하지만 천재지.
아니, 천재라 그러면서 자신을 천재야.
왜냐면, 왜냐면 걔가 에이비형들은 원래 천재 아니면 미쳤다고 그러잖아, 그죠? 근데 걔는 둘 다를 갖고 있어서 되게 가사를 잘 써요.
자, 우리 준이 형은 거짓말.
예.
맥디는요?
아, 맥디는
맥디.
백디 백디.
어, 굉장히 많죠, 지오디 노래 중에. 근데 요즘에 제가 정말 좋아하는 가사는 어, 아니, 내 노래 안 했네. 아니, 아니, 아, 아니, 아니, 아니. 저는 아까도 나왔어요. 영프로에서 그 제가 하는 그 랩 가사가
어, 한번 들려주세요.
그 가사가 너무 좋아요. 이거는 여러분과 우리의 얘기도 되고, 되겠고 연인분들의 얘기도 되겠고. 안 되는 일 다 언제나 해. 항상 그랬고 앞으로도 그래. 그러니 우릴 보고 불쌍하단 말이나 가슴 아프다 속상하다는 말이나 글이나 메시지나 이런 거 따위 하지마. 우린 괜찮아. 조금 힘들 뿐이야. 힘들어도 뜨겁게 괴로워도 함께. 그래 그렇게 나만 믿으면 돼.
어,
어, 이 노래가 느리니까 랩할 맛이 나네 이게.
네, 저는 옆으로에서 요 가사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아.
자, 어쨌든 여러분과 저희가 이제 이십 년 같이 했잖아요. 어, 그러면서 사실 여러분도 그렇겠지만 저희도 저희 노래를 들으면서 굉장히 힘을 얻고 <laughs> 굉장히 사랑하고, 네, 정말 자주 어, 듣는 지오디 노래들이 굉장히 많은데, 어, 아직 이제 콘서트 이제 중간쯤인가요? 연출님? 네, 네, 중간쯤이죠.
네네네.
이제 앞으로 또 정말 좋은 곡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 지금 하던 대로 계속해서 신나게 춤추면서 노래 따라 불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 뭐 이쯤 이렇게 약간 분위기가 썰렁해질 때쯤 게스트 한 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게스트.
아.